Ooh, I see you, see you, see you every time. And
안녕하십니까? 화엄학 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음에서 모든 것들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유식계통의 세 가지 연기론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분별 때문에 세상이 벌어진다는 유식계통의 연기론에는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아뢰야 연기, 레야 연기라고도 합니다. 업감 연기론의 부파나 초기불교의 업감 연기론의 교학적 한계를 유식 사상에서는 그 연기의 주체를 아뢰 야식을 설정을 해서 모든 것들을 식전변으로 이야기를 하는 아뢰야 연기. 두 번째로는 진여 연기 혹은 여래장 연기입니다. 여기에서는 연기의 주체를 진여로 설정을 합니다. 이 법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 이 법성이라고 했던 것은 이 첫 번째 시간에 설명을 드렸던 모든 일체법들의 이 근본, 곧 뭐예요? 마음의 근본, 마음의 근본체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진여가 무명의 영향으로 세상이 벌어진다라고 하는 이 진여 연기에서는 진여라는 본체가 무명을 통해 현실을 낳는다. 진여라고 하는 이 성 자체에서 무명의 타연을 통해서 모든 우주 만유가 만들어진다, 현상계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교학적인 내용입니다. 따라서 이 본체, 마음의 근본 자체는 현실이 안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교학적, 교리적 한계성이 있습니다. 이 본체와 현실이 아니라고 하는 하나가 아니 별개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교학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 번째 화엄의 법계 연기에서는 참마음, 여래성, 자성, 불성 이러한 마음의 본성 자체, 이 자성, 불성, 본래 면목이라고 하는 이 본성 자체에서 이 법들이, 존재 현상들이 그대로 현실로 나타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음의 성, 마음의 본성 자체에서 만법들이 일어난다. 이 현상세계가 일어난다. 모든 것은 우리 마음의 본성 자체에서 일어난다. 그래서 성, 마음 근본에서 일어난다라고 하는 성기론을 이야기합니다. 12연기, 아뢰야연기, 진여, 여래장 연기의 논리적인 공통점은 이 연기되는 시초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12연기에서는 무명에서 시작이 되죠. 레아 연기에서는 일체 현상을 아뢰야식에서 연기된 모습이라 식전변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여연기, 여래장 연기에서는 이 여래장, 우리 마음의 이 본체에서 연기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 연기의 시초가 있는 논리적인 공통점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진여연기, 여래장 연기서부터는 대승불교의 연기적 특징이 확연히 드러납니다. 여기서부터 현상계 모두가 우리의 불성, 진여, 성, 이 일심에서 연기가 된 것뿐이다 라고 해서 이 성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래장 연기와 화엄의 법계 연기의 공통점은, 성기설의 공통점은 일체 모든 존재와 이 현상들은 본성이 드러낸 것뿐이다. 일체 법은 일체성이고 일체성은 일체법이다 라고 하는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법계 연기에서는, 이 화엄의 성기설에서는 타연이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진여연기, 여래장 연기에서는 이 타연이 필요로 했죠. 하지만 화엄의 성기설에서는 이 타연 없이 그대로 이 마음 근본에서 존재 현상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성기론, 여래 출현을 이야기합니다. 이 법계 연기, 그래서 이 법들이 근본 성품에서 일어난다. 어떻게? 상, 즉, 상, 입을 통해서 서로서로 맞닿아 있어서 일체가 원융하다. 특히 사사무의 법계, 이법계, 사법계, 이사무의 법계, 사사무의 법계, 사정법계의 마지막인 사사무의 법계에서는 사물과 사물 간에도 육상원융한 연기 관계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곧 연기 관계다. 하지만 초기 불교에서 말하는 12지분에서 벗어나면 연기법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뢰야식이 물들면 무명이므로 12연기와 같습니다. 만약에 아뢰야식이 무구청정식이면 무명이 아니죠. 그래서 12연기와 달라집니다. 하지만 여래장 사상은 완전히, 여래장 사상 혹은 진여연기는 완전히 다르죠. 이 진여나 여래장은 아뢰야식과는 다르고 불성과 비슷합니다. 이 여래장은 아뢰야식의 함장식과 비슷해요. 하지만 이 아뢰야식이 함장식이라고 하는 기능적인 측면인 장식은 청정과 오염된 것도 함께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래장, 불성, 진여심은 더러운 것, 오염된 것은 없고 오직 여래의 성품, 청정한 성품만 있다라고 하죠. 이것으로만 연기가 되어진다. 정리하면 진여연기와 화엄의 성기설, 법계연기설의 공통점은 마음의 본성, 이 진여심에서 일체만법이 연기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법계 연기는 여래장 연기처럼 무명이라는 타연이 필요가 없고, 또 두 번째 특징은 사물과 사물 간의 관계도, 즉 인식 대상 간의 관계도 연기로 본다라는 것입니다. 이것 자체가 법계 연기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초기 불교에서 12지분의 마음에 대한 연기는 사물과 사물과의 관계도 연기로서 설명을 하는 법계 연기와는 다른 것이다 라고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이러한 비판은 화엄뿐만이 아니라 선정과 천태에 대한 초기 불교의 비판이 되겠습니다. 그런 차이는 있지만 다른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화엄사상에서 말하는 또 다른 특징으로 유심사상, 일심사상, 이 일심사상 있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근본에서 모든 일체법들이 일어났다. 즉 일체유심조다라고 하는 인간의 심적인 문제를 대상세계인 현상세계까지 확장해서 연기법을 설명하려는 것일 뿐이다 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화엄학에서는 이 일심사상에 기초를 둔 일체유심조를 이야기를 하면서 또 다른 화엄학의 특징은 이 인식 대상세계인 이 현상세계까지도 이 연기법을 확장해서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초기 불교에서 이야기를 하는 12지 연기는 인간의 인식작용의 문제, 어떤 심에 대한 이야기만 했지만 이 교학적인 발달사에서 이 화엄 사상에 와서는 그러한 인식 대상까지도 이 연기법을 확장해서 설명하려는 것일 뿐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화엄의 일심 사상을 학습하면 근본 불교를 벗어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천태나 선종이나 화엄에서 이야기를 하는 성, 마음의 근본 성은 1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무자성의 성으로 그 실체나 형상을 갖고 있지 않는 아뜨만처럼 고정되어져 있는 것이 아님을 누누이 강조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화엄의 일심사상을 대표하는 사구게를 한번 보겠습니다. 마음은 화가와 같아서 모든 세간을 그려내니 이때의 마음은 성으로서 우리 마음의 근본, 본성, 체성, 불성을 이야기를 합니다. 오온이 마음 따라 생기어서 무슨 법이든 짓지 못함이 없도다. 이 오온, 색수상, 행식, 자아, 의식을 구성하는 이 다섯 가지 이 덩어리들이 마음 따라 생기어서 이 마음의 근본, 이 성질에 따라 생기어서 일체법을 만든다. 만일 어떤 사람이 삼세의 일체 부처님을 알고자 한다면 마땅히 법계의 성품, 이 법성이죠. 법성 1강에서 말씀드렸던 이 일체법의 근본 마음의 성품을 관하라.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내미로다. 일체유심조다. 위 사구게를 간단히 정리하면 세상은 오온의 인식작용에 따라 일어난다. 만일 부처님의 진리를 알고자 한다면 그 세계에 태어난 존재 현상들의 근본 성품을 찾아라. 오직 마음뿐이다. 이때의 일심, 마음은 성이라고도 표현되어지는 우리 마음의 근본 성품, 그 위에서 모든 존재 현상들은 일어난다. 이러한 근본 성품을 찾아라 라고 하는 화엄의 일심사상을 대표하는 사구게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화엄을 포함해서 법화 선종에서 정의하는 마음의 본성, 본질, 관한 규정은 불이법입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이렇게 망상 분별과 이 망과 진이 분리 두 개가 아니다라고 하는 마음의 본성에 대한 규정은 불이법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불이법을 마음의 본성 규정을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의 본성은 불이법이다 라고 하게 되면 이것은 진, 망, 불이의 자성 일원일 뿐이다. 이때의 자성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성이라고 그랬죠. 마음의 근본일 뿐이다. 우리 마음의 근본에는 이 진과 망이 각각 두 가지가 아니다. 진망불이 자성일원, 무이지성이다. 무이 두 가지가 아니다. 성품에는 우리의 마음 근본에는 두 가지가 아니다. 이 무이지성 따라서 이 사망귀진, 이 망, 이 분별을 버리고 이 진으로 회귀한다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따라서 우리의 마음 본성에 대한 규정을 불이법으로 규정한 법화 선종, 선불교 화엄에서는 망직진이요 진즉망으로서 진망불이의 자성 일원일 뿐, 일심뿐이다 라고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진망불이의 자성 일원, 마음은 곧 진여심과 분별심, 중생심으로 나뉘어지는 것이 아니다. 자성 일원, 자성은 참마음, 일심, 불성, 진여심을 의미합니다. 육조단경 해녀품에 무의지성, 인간과 세계에 있는 모든 것들은 공임으로 분리되지 않는 무의 두 개로 이 근본 성품이 나뉘어지지 않는다. 이 성이라고 하는 것은 일심 혹은 불성, 자성으로 표현되죠. 따라서 무의지성 즉시 불성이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 불성을 혹은 자성을 혹은 이 일심을 실체론적 개념으로 보지 않는다는 것. 무자성의 성임으로 제행무상과 제법무아 사상과 일치된다라는 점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